우리가 주님의 기쁨을 위하여 창조되었다는 그 사실을 생각할 때, 주님의 기쁨을 위하여 내가 지금 존재하고 있다는 그 사실을 생각할 때, 그리고 예수님의 복음으로 인하여 그 purpose, 그 목적을 이루게 됐다는 것을 생각할 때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마음으로 주님 앞에 이 찬양을 드립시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마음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우리가 기쁨을 위하여 지음을 받았다는 것 기억하게 해주시고 그 목적을 주님 안에서 이루게 해주신다는 것, 그것도 묵상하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기쁨을 위하여 지음을 받았고 그 기쁨으로 인하여 우리도 삶의 목적과 기쁨을 찾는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기쁨에 참여하는 오늘의 묵상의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야고보서 5장 7절부터 8절, 7절부터 8절까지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아멘. 주님의 강림, 주님이 오심, 이것은 주님의 재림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래에 오실 주님의 재림, 그 재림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마음을 지키며 굳세게 하며 견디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지키라는 것이에요. 네. 신약 전체는 주님의 재림을 기대합니다. 이렇게 바로 있을 것처럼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내용과 같이 그 강림이 가까우니 이렇게 야고보가 얘기하고 베드로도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바울도 이런 식으로 얘기하기 때문에 어떤 학자들은, 네, 보수적 학자들도 예수님의 재림 대해서는 이들이 틀렸었다, 그렇게까지 얘기하더라고요. 진짜 이런 내용들을 보면은 왜 그들이 그렇게 생각하는지 이해는 되지만 그것은 틀렸습니다. 틀렸어요. 어떻게 틀렸냐고요? 신약 전체는 예수님의 재림을 항상 고대하고 있는 관점에서 이 세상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간절히 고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님의 재림을 항상 준비하는 마음으로 믿음을 지키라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착각했다고까지 어떤 학자들을 얘기하는 것이지만, 여기에서 한 번도 내가 살고 있을 때 주님이 오실 것이다 라고 얘기한 사도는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가까이 왔다, 가까우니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항상 준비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예수님께서 곧 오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요한계시록에서 얘기하지, 그래서 항상 준비하고 있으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라고 그렇게 얘기하지만 사도들이 살아있을 때 올 것이라고 주님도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사도들도 그렇게 선포하지 않았습니다. 항상 준비하고 있으라는 것이죠. Alright. 주님의 오시는 모습을 생각할 때는 나를 데리고 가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님과 만남, 예수님이 나를 데리고 가는 것을 생각할 때는 두 가지로 봅니다. 여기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재림을 생각하고, 네, 교회에서 더 많이 예수님의 재림 대해서 생각해야 되고 관심을 가져야 하고, 그리고 주님의 마음을 따라서 주님의 구원 역사를 완전히 그 구원 역사가 완전히 이루어지는 것을 기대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게 많이 못하고 있어요. 그냥 현실에 얽매여서. 네? 우리 교회들이, 우리 교회 포함하여 우리 교회들이 많이 그것을 회개하고 더 주님의 재림에 주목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재림도 생각하고 주님이 오시는 것을 생각할 때, 나를 데리고 가는 것을 생각할 때 내가 죽는 순간도 생각합니다. 네, 내가 죽고 주님의 곁으로 가든지, 주님이 오셔서 내가 주님의 곁으로 가든지, 재림하셔서 어떻게 되든지 주님이 나를 데리고 가는 거예요. 주님이 나를 데리고 가는 그날, 우리 모두에게 우리의 인생에 주님이 나를 데리고 가는 날이 찾아옵니다. 주님이 재림하시던가, 나를 먼저 데리고 가시던가. 그렇죠? 이 주님이 나를 데리고 갈 그 사람들, 주님께서 데리고 갈 모든 성도님들 마음을 굳세게 하고 이 믿음을 지키라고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이 권면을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오늘은 우리 연세가 많으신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저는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저는 항상 이런 얘기를 들습니다. 특히 몸이 많이 약해지고 생각이 많이 짧아진다는 것, 너무나 쉽게 모든 것을 잊어버린다는 것을 느낄 때 특히 믿음이 좋으신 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나를 놔두고 데리고 가지 않는지 모르겠습니다, 목사님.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그분들에게 혹 이 메시지를 들으시는 그런 권사님, 장로님, 집사님이 계신다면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분명히 성도님이 아직 남아있는 하나님의 뜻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 적어도 우리와 같은 것을 위하여 지금 열심히 일하고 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가 있잖아요. 주님의 곁으로 가고 나서 어떻게 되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천주교에서는 아는 것 같이 얘기하지만은 성경에서 그런 얘기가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가 살아있을 때는 우리 서로 위하여 우리의 상황을 봐가면서 연약함을 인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십시오. 기회가 있을 때 기도해 주십시오. 열심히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 보좌 앞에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그렇게 하십시오. 또 한 가지, 자녀들에게 부담이 되기 싫다고요? 아니요. 자녀들에게도 꼭 필요한 시간입니다. 우리도 부모님을 돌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야지요. 평생 동안 받고만 살았는데 조금이라도 <laughs> 조금이라도 우리가 섬겨 드릴 수가 있다는 게 얼마나 귀한 기회인데요. 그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그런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그것을 그냥 부담으로만 생각하고 기회라고 생각하지 않는 그런 부모님을 보살피는 자녀들을 제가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거의 항상 동일해요. 당연하지. 엄마 아빠를 섬기는 것이 당연하지. 기회가 있을 때 해야지. 그것을 또 배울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너무나 전혀 그것에 대해서 미안해야 할 필요가 없어요. 그 말씀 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권해주는 말, 특히 이 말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믿음을 지키십시오. 예, 우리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여러분들의 믿음을 굳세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힘을 쓰지 못한다고요? 교회에서 마음껏 참여하고 젊은 사람들 같이 이렇게 활기차게 운동하지 못한다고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열심히 기도하시고요. 여러분들의 믿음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다른 것을 할 수 없다고 해도 기도를 할 수가 있고, 평생 동안 묵상해왔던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 더 주님 앞에 묵상할 수가 있고 주님을 그만큼 더 알 수가 있는 것이 아닙니까? 그 믿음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을 굳세게 지키는 것 자체가 승리입니다. 끝까지 예수님의 이름을 잊지 않는 것이 승리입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저도 건망증이라고 하나요? <laughs> 너무 마인드가 약해져가지고 언제 누구 이름을 잊어버릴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는 그래요. 나의 아내, 나의 자녀, 내 자신의 이름을 잃어버려도 예수님의 이름을 잊지 않는 그런 예수님 대해서 미친 자가 되고 싶어요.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아쉽고요. 이건 진심입니다. 그거 진짜 볼만한 믿음이 아닙니까? 아내 이름을 잃어버렸어요. 잊어버렸어요. 자녀 이름도 잊어버렸어요. 야, 너 누구니? 누구지? <laughs> 그러고 있는데 예수님은 아세요? 그럼! 예수님은 알지. 예수님은 알지. 그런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혹 예수님을 잊어버린다고 해도 너무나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결국은 우리의 믿음의 승리는 우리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예수님의 이름을 잊어버린다 해도 예수님은 절대로 성도님의 이름을 잊지 않습니다. 나의 양 무리를 이름을 불러가면서 불러주신다고 주님께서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그 주님의 음성, 그 주님의 마음을 믿으십시다. 혹 그렇게 안 되겠지만 주님께서 지켜주셔서 내가 예수님의 이름을 잊어버리지는 않겠지만 혹 그렇게 된다고 그래도 절대로 예수님은 내가 내 이름을 잊어버린다고 그래도 예수님은 우리의 이름을, 나의 이름을 잊지 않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런 주님을 더욱 뜨겁게 사랑하는, 끝까지 그 주님께 매달리는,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의 모습, 마음을 굳세게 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바 아버지, 진심으로 지금 암으로 인하여 병원에 가시는 장로님 사랑합니다. 진심으로 병상에 누워 있어서 교회 나오지 못하시는 권사님 사랑합니다.
주님의 사랑의 음성이 그들에게 들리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그 음성 가운데 그들의 이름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해 주시옵소서. 내가 예수님의 이름을 잊어버린다고 해도 절대로 예수님께서는 나를 잊어버리지 않고 꼭 나를 데리고 가실 것이란 그 사실을 의지하며 이 믿음 굳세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을 잊지 않게 해주세요. 나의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의 이름을 잊어버리고 심지어 나의 이름도 잊어버린다고 해도 예수님의 이름을 잊어버리지 않는 그런 자그마한 승리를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모든 아픔, 모든 기쁨, 내 모든 눈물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어제 일과 내일 일도 꿈의 희망 모두 드립니다. 모든 소망, 모든 계획, 내 손과 마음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